오늘 본문은 이렇게 잘 대하지 않는 성경인 것 같습니다. 하박국서인데 이 하박국이라는 이름은 이렇게 포용하다 또 껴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포용하면서 또 이스라엘 백성을 껴안으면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한 사람입니다. 특별히 하박국 선지자는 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동을 살피며 그 사람들의 삶을 면밀히 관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시대에 불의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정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가 힘든 그 시기를 살아가면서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가 살고 있는 시대는 결단코 행복한 시대는 아니었지만 그 시대를 하나님 앞에 외치며 나아가는 그런 선지자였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가 어떤 삶을 선포했는지 본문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오늘 읽었던 본문 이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먼저 이 하박국 선지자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주어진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는 사람이 바로 하박국이었습니다. 하박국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내 파수하는 성루에 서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이 성루는 어떤 곳입니까? 다가오는 많은 적들을 높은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좋은 위치가 바로 성루이죠. 하박국 일 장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부르짖음에 응답이 없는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폐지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것을 바라보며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지 하박국 선지자는 그것이 도저히 이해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묻고 또 바벨론이 이 이스라엘의 이 심판을 가져올 것을 백성들에게 전해야 하는데 그러한 마음의 무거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선 곳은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시선을 다시 한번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하박국 선지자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박국은 다른 선지자와 달리 높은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을까 생각해 볼 때 하박국에는 선지자에게는 자신의 간절함이 녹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성루는 외부로부터 들려오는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 또 그 소식을 전하는 임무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지역적으로도 구파발이라든지 그곳에 가면 이런 성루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하는 도구들이 남아있는 잔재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박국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도 말씀하듯이 외부로부터 들려올 수 있는 이러한 것을 가장 전할 수 있는 망루에 서 있는 것은 그는 파수꾼처럼 공동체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영적으로 가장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아니면 외부로부터 격려와 사랑이 필요할 때 그것은 그는 그것을 가장 먼저 알리려고 그곳에 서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바, 하박국의 마음 가운데에는 먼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린다는 내용이 되어져 있죠. 이 기다린다는 이 원어에는 응시하다, 망을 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뚫어지게 바라보다라는 뜻이 이 기다리다 하는 의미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보다는 것은 춥고 불편하며 끊임없이 그곳을 향하여 시선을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바라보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하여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조금 클로즈업해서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때로는 여러 가지 혼란 가운데 있을 때, 때로는 여러 고난이 찾아올 때 하박국 선지자처럼 기다리고 바라보는 우리의 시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며 라고 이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장 이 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이 기록하다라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흑판이나 돌판에 새겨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팔 절에서도 돌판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길 뿐만이 아니라 급한 일을 행할 때에도 말씀을 놓치지 말고 말씀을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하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이것을 이 장 이 절을 통해 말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라고 그들의 고백을 들어보면 여행하는 시간이 가장 힘들다고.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여행하는 시간에는 왜 힘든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기 쉬운 시간이라고. 그래서 그들이 메추자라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록해서 그것을 가지고 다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달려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게 하라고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묵시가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지는데 이 장 삼 절 말씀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박국이 하나님의 응답을 들은 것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이 묵시라는 것은 당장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의 구속자적인 일들이 펼쳐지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묵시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더라도 예레미야 선지자도 고백합니다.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하박국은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비록 더딜지라도 라고 고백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어쩌면 위로가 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왜 이토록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인데 하나님의 통치가 온 땅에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선민이 이토록 하나님의 말씀에 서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어쩌면 자조적인 음성으로 하나님 앞에 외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은 비록 더딜지라도 그것이 때로는 늦어지는 것 같고 때로는 이것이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지만 연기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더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정된 시간은 이 시간인데 그 시간보다 조금 더 걸리는 것을 우리는 더디다, 지체되다, 늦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추진하려고 하는 것이 결코 바뀌거나 변개, 변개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더디게 응답되어질 때도 있죠. 때로는 응답 안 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조용하게 그냥 계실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응답인데 비록 더딜지라도 라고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고난이 끝날 것 같은데 비록 더딜지라도 이것은 종말이 있다, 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간구가, 우리의 역경이 때로는 길게 느껴질 때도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에서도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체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장 삼 절에서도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응하리라. 오늘 본문은 아니더라도 구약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반드시 너는 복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 십이 장 일 절에서 너는 복의 시작이 될 것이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는 복의 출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이 축복의 시작점이 되어지고 너로 인하여 많은 믿음의 후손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이 음성이 아브라함에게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들릴 때에 이 아브라함은 이미 나이가 많은 상황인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것은 변개되지 않고 지-, 조금 지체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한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비록 더딜지라도 너는 이 말씀은 지체되지 아니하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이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세 번째 들려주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접속사를 그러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서도 노아를 소개할 때 그러나 노아는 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너무 기쁘셔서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 너무나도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셨는데 사람이 죄악 중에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후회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에 창세기 육 장에 와서는 그러나 노아는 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그러나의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는 하나님의 이 징계와 슬픔과 분노가 가득하다 할지라도 노아를 바라보면 하나님은 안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펼쳐나가듯이 오늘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서는 그러나 의인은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기대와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는 의인을 통해서 이루어 나아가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존 캘빈은 이것을 가지고 오대 솔라, 오직이라는 단어로 다섯 가지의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오직 믿음, 또 하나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의인의 살아가야 될 목표를 오대 솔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하는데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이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참으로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 땅에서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이렇게 놓아주어야 하는데 끝까지 잡고 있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는 드리되 멀리 가지 마라고 말합니다. 멀리 가지 마라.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는 드리되 멀리 나아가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섬기지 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어쩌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되 적당한 선에서 예배 드리고, 고삼이면 교회도 중요하지만 적당히 학원에 가서 공부도 하고 믿음을 적당히 가져가라. 오늘 바로왕은 이 땅에서 예배는 드리되 멀리 나아가지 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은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또 출애굽 조금 나아가서 십 장 십일 절에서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합니다. 너희 장정만 하나님을 섬기라. 너희 어른들만 예배를 드리되 너희의 자녀들은 건드리지 마라고 얘기합니다. 적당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아니면 장정들만 예배를 드리고 다음 세대는 그냥 그대로 두고 얘기합니다. 또 조금 더 나아가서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양, 예배는 드리되 양과 소들은 놓아두고 예배를 드리라. 구약시대의 예배는 양과 소를 통해서 제물을 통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이 제물은 놓아두고 그냥 너희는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라 하고 바로왕이 제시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는 것 같은데 더 구체적으로 나와보면 너희는 하나님 앞에 본질은 놓아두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놓아두고 그냥 예배를 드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우리의 삶으로 들여다보면 우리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어쩌면 이 코로나라는 상황과 맞부딪혀서 그렇지 않은가 생각되어집니다. 예배는 드리되 집에서 예배 드리면 되지 않느냐, 온라인이라는 것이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게 합니다. 또 예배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예배를 잠시 중단하는 것은 어떻느냐, 한시적으로 중단할 것을 간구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너무 심하게는 믿지 말고 적당하게만 믿어라. 적당한 거리가, 차도 운전할 때 안전거리가 필요하듯이 적당하게 믿으라는 것이 어쩌면 요즘에 통용되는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시선을 집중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 십삼 절에서 주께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니 라고 고백하고 있죠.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니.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행하, 너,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인내가 필요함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시선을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것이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의인이 하나님 앞에서 서야 될 것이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첫 번째는 높은 망루에 가는 사람이었고, 두, 두 번째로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서 기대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기대가 있느냐? 하나님은 비록 나를 또한 그리스도인이 힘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나를 높은 곳에서 다니게 하실 것이다 라는 기대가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합니다. 일 장 십칠 절에서 제가 일 장 십칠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반드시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은 반드시 임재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 율법도 저버리고 그에게는 모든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가는 것은 힘든 상황에 처해졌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의인의 삶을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따라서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사람은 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어느 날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서 그 늦은 나이에 주셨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독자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음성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에게는 가장 큰 고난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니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산으로 갈 때에 이삭에게는 궁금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삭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많이 경험했던 사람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여, 모든 것은 다 준비되어졌는데 왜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이 없습니까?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리라고 말씀하고 모리아산에 도착했을 때에 예정된 대로 아브라함은 칼을 들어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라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때 아브라함은 깜짝 놀라서 칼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하는 것은 독자 이삭을 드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 왕을 바라볼 때에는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까? 저렇게 해야 됩니까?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다윗을 향하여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은 하나님 앞에 핍박자요, 포행자요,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먼저 찾아가서 이렇게 잡아들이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부터는 그는 전도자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순교자로 살아가면서 그의 앞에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바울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강풍 앞에서도 어쩌면 이 죄수의 신분으로 유라굴로의 강풍을 만나게 되어졌는데 이 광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외칩니다. 여러분들이여 안심하라. 죄수의 신분을 가진 이 바울이 많은 이 배에 탄 사람들을 향하여 오히려 크게 외칩니다. 어젯밤에 주님이 내 곁에 서서 이 배는 안전하게 항구에 도착하리라 하였느니라. 바울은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쩌면 입장이 바뀌어져서 밖에 있는 사람이 이 바울을 위로해야 하는데 바울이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난 이 배 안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바울을 바라볼 때 의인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집중할 때에 환경에 매이지 아니하고 환경을 뛰어넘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의 사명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고백하며 자기의 주어진 사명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시대적으로 암울한 상황 가운데에서 모든 이스라엘 선민들과 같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자포자기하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높은 성루를 향하여 올라가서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역경을 만나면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구속사역을 준비하면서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처해진 곳은 어디입니까? 오늘 성경에 하박국 선지자를 보며 다시 한번 내가 처해진 곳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힘있게 우리의 믿음을 승리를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